한 시간 동안.
Thing with champagne is that it's being hit quite hard.
Hey, hey.
Hi.
Welcome to Restaurant Under.
Yeah.
Thank you.
We're starting the first uh, dish of the night with a little.
한번 먹어볼까요? 음. 우와. 자, 이거는 또 어떤 맛일지. 간이 조금 세서 이거랑 같이 먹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 그치?
음.
음. 작은 불가사리 붙어 있어요. 저기도 붙어 있어요.
And welcome back.
야. <laughs> 먹어볼까요?
약간 음, 내 생각에는 좀 그 세비체 비슷한 맛이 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일단 하면서 먹어보자.
이게 겨자 들어갔네요, 여기. 음. 음, 음. 왜냐면 이게 생선이니까.
생선이고 별거 안 했고 그 다음에 citrus를 했다고 했으니까
어, citrus가 들어갔고. 어, 어. 맛있다. 맛있다는 말이 절로 나오네.
간이 정확하게 들어갔네. <laughs>
이 생선의 쫄깃쫄깃함이랑 콜라비의 아삭아삭함이랑 아주 식감이 꽃이 너무 맛있다. 그치?
You will get some more wine.
Yes.
<laughs> 음, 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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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약간 사과 향도 있다고 했어.
Thank you.
Our dish of uh, scallops.
음.
We get them from uh,
먹어볼게요. 야, 완전 식감이 쫄깃한데 부드러워.
음, 와, 쫄깃하면서
오.
잔이 완전히 좀 약간 새로운 잔으로 바뀌었어, 그지?
어, 맞아. 세 번째다.
역시 그 마데이라라는 이름에서는 벌써 딱, 아, 포르투갈이구나라는 거를 느꼈고.
음. 놀랍게 정말 처음에는 포트, 어, 포트와인 맛이네? 하고 목 넘김 너트 맛이 딱 났어. 와. 여러분, 한국에서 혹시 이 와인을 살 수 있다면 강추. 디저트.
아, 이 요리의 좀 주인공은 당근이라고 했고.
얘가 뭐지? 얘 약간 감자?
너무 맛있어.
음!
난리 났어, 진짜. 나 지금 난리 났어.
당근이 되게 신선하고 얘는 약간 감자인데, 감자 같은데, 그치? 맞아?
음, 음.
얘, 얘, 얘. 얘가 뭐지?
응.
이거. 얘가 뭔지 모르겠는데 얘가
나 물어보려고. 익, 익혔기 때문에. 익힘의 정도가, 익, 익힘의 정도가 perfect일 수 있다.
고구마, <laughs>
그지?
고구마는 아닌데.
We are very curious about uh, this. What is this?
That is a carrot.
아, Carrot.
That is carrot.
So all of the things, even the white ones that look like potato, is gonna be carrot.
그러니까 모든 것이 carrot이었던 거야. Carrot이 이렇게 다양하다.
놀랍다. 음, 그래, carrot이 중심이라고 했는데 그냥 주황색만, 그러니까 이 선입견인 거야, 우리도.
그러니까 선입견인 거야. 그래서
So it's a Bourgogne Blanc from Fabian Koch, and
음.
Grilled langoustine tail that our friend uh, Jon Atle has fished.
음. 너무 맛있어서
그래?
조금 느끼한 맛도 없지 않아 있어요. 계속 맛있다고만 할 순 없잖아요. 하지만 익힘 정도는 이분해요. 잔이 너무 이뻐요.
it's with a little bit of a sparkling break. We're going for a champagne in this case.
좋아?
너무 좋고, 야, 오늘 진짜 맛있는 화이트랑 샴페인을 많이 마셔본다.
음. 음.
야, 음.
이건 hake인데 지금 hake에 대한 대구 대구과야.
케이크? 응, 응.
대구 대구 대구과인데
대구인 것 같아. 어. 그리고 이제 빵이랑 버터.
빵은 직접 그 약간 홈메이드 빵 같이 이렇게 했다고 해요.
응. 조심해, 조심해.
콩이 지금 딱 들어있는데 음, 이거랑 같이 먹는 이 식감이 너무너무 좋아.
어. 음, 음.
We have some orange wine from Slovenia, and the vintage is two thousand fourteen.
아, 슬로베니아.
So
Ready.
And action!
Thank you so much. <laughs>
오!
Here we have our main course tonight.
음, 음.
This is uh, monkfish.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보세요. 짜자잔.
내가 물고기인데 스테이크 맛이야.
음.
여기 보면은 막 고기대도 있고 심지어 불가사리도 붙어 있고 <laughs> 하여튼 좀 재밌는 곳이야. 그리고 저기 보면 위에 고기가 한 마리 내려가지고 막 이렇게 훑고 있어 지금.
아, 그러네. 고기가 또 나와줬네. 어, 해파리? 아니는, 어, 쟤네도 많이 내려와.
해파리인 것 같아.
Next up, we have a little dessert before the dessert.
오.
리쿠르? 리쿠르? 리쿠르가 내가 들은 말이 맞나?
음. 그러니까 이, 이 안에 지금 들어있는 게 약간 술이 들어있는 거야.
응. 술이 들어있는 거야. 오늘 먹으면서 느낀 건 뭐냐면 이 하나의 음식에 다양한 맛을 내는 거야.
It's really nice, especially with plum. It's uh, the grape Pedro Ximenez from uh, Ximenez Penalosa in.
음.
I have your desserts ready here.
음.
So we start on the bottom.
아니, 배가 안 부른 게 너무 신기해, 나는.
음. 음.
우리 왜 배 안 부르지?
그 꽃이, 꽃이 또 있어. 보이니?
우리가 조금 천천히 먹나 봐. 열 시야 벌써.
여기.
몇 시야?
Look at that.
와, so nice.
So you're the water.
A lot of lovely flavor.
오케이.
야, 야.
I hope that people get inspired by what you
기다리고 기다렸던 마지막 그리고 필터 커피까지. Fantastic, right? 반대편이라고.